와, 이제 아빠랑 엄마랑 태연이랑 셋이서 같이 잘 수 있겠네.
네, 앞구르기 한다. 우와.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우와, 엄청 잘해.
더 커졌어.
어, 더 커졌어.
어, 더 커졌어. 와, 이제 아빠랑 엄마랑 태연이랑 셋이서 같이 잘 수 있겠네.
구르기 할 수 있잖아, 앞구르기. 네, 앞구르기 한다. 우와. <laughs> 우와, 앞구르기도 잘하네. 대단해요. <laughs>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
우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빠 보고, 아빠 보고. 한 번 더. 해봐. 점프.
우와, 어때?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들어. 이 안녕. 안녕.
어, 침대.
어, 침대 안녕. 태연아, 침대 고마워해야 돼. 태연이, 어, 태연이가 아주 아기 때부터 침대가 지켜줬어. 고마워해, 침대한테.
고마워.
어, 잘 가.
어, 난 더 좋은 침대로. <laughs> 난 더 좋은 침대에서 잘 거야.
<laughs> 점프하는 거 너무 귀여워.
어디 가요?
어디가, 어디가?
벌써 달려오면서 점프하려고 그러어.
그대는 뷰티풀, 모든 게 원더풀. 행복은 이런 거겠죠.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.
친구들 만나러 와봐.
그대는 뷰티풀, 영원히 원더풀. 사랑이 이런 거겠죠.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.
<laughs> 여기가 너무 좋은가 봐. 어, 손 놔봐. 그렇지, 그렇지, 손을 놔봐요. 와!
손 놨다.
많이 힘들지는 않나요?
아빠, 태연이 손 놓기 잘해요. 손 놓기.
사랑해서 그런 거예요.
이, 어, 손 놓기.
한 번 더. 우와.
우와, 우와.
서로의 질투, 믿음, 관심 모든 게 다
우와.
<laughs> 우와, 잘한다.
사랑인 거래요.
진짜 잘한다.
그대는 뷰티풀,
하나, 둘, 셋,
둘.
모든 게 원더풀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우와, 엄청 잘했다.
행복은 이런 거겠죠. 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.
잘 숨었어.
어, 여기 있네.
그대는 뷰티풀,
우리 꾸꾸 여기 있네.
어, 까꿍했어요.
영원히 원더풀.
숨었어요.
사랑이 이런 거겠죠.
까꿍.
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.
<laughs> 메롱. 깡까까리니 안녕하세요. 어, 다리 들고 탈출 시도.
두렵긴 해요.
<laughs>
이렇게 행복한 우리가 갈라져 상상도 못한 그 외로움이 내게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범퍼 침대 탈출 시도. 진짜 나가려고. 엄마한테 나가.
상상도 못하겠죠.
진짜 아빠한테만 가요. 오, 우와, 우와, 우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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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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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모든 순간이 행복한 걸요.
우와. 오, 다시 돌아간다. 돌아, 돌았어, 돌았어, 돌았어.
그대는 뷰티풀, 모든 게 원더풀,
<laughs>
어, 또 돌아, 또 돌아.
행복은 이런 거겠죠.
아빠한테 올 거야?
그런 그대에게 고마워요.
아빠한테 올 거야? <laughs> 우와, 다시 일어났어. 할 수 있어.
그대는 뷰티풀, 영원히 원더풀.
우와, 우와. <laughs>
사랑이 이런 거겠죠. 고맙단 말밖에 못하네요.
우와.
고마워.
우와, 안녕, 안녕.
잘 있어. 안녕.
음.
이제 빠빠이.
아, 애틋하다, 맞지, 침대도.
음.
이제 봐봐.
음.
음.
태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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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침대 어때?
어때?
해진이 어때? 매운 것도 혼자 할 수 있어.
내려오는 것도 혼자 할 수 있어. 그래, 맞아. 몸무게 재고 있어?
우와.
몸무게 몇 킬로인데?
이제 어때요?
이십오 킬로?
이제 어때요?
아, 이십오 킬로. 방금 십일 점 삼 킬로였는데 이상하네.
이제 안 해?
어.
태연아, 다시 가봐.
몇 킬로야? 태나 몸무게 몇 킬로야?
어디, 어디,
어? 오십 킬로?
어디지요?
<laughs>
오십 킬로그램?
우와.